아내를 위한 두 번째 야식, 파프리카 오븐구이. 파프리카 어떻게 드세요? 저는 보통 그냥 생으로 씹어 먹는데 오늘은 아내를 위해서 오븐구이를 준비했습니다. 먼저 파프리카를 이 등분 해가지고 안에 있는 하얀 부분이랑 저 씨를 발라주세요.
음.
네, 도마 한번 쓱 닦아주고요. 그 다음에 양파를 다져줄 겁니다. 양파를 이 등분해서 좀 크게 다져주세요. 가로로 세 번, 세로로 여러 번 칼질을 해가지고 너무 첩첩첩첩 하지 마시고 좀 크게 다져주셔야지 나중에 식감이 좋습니다. 그리고 소고기를 또 다져줄 건데, 소고기는 이제, 어, 칼로 다져도 되지만 손목이 아파요. 그러면. 그래서 갈갈이를 이용해가지고 갈갈갈갈 다져주시고, 꼭 키친타올로 소고기에 남아있는 수분을 좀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안 그러면 냄새가 날 수 있어요. 네. 프라이팬에다가 올리브유를 넣고 좀 예열을 합니다. 아, 이때 오븐을 이백이십 도로 먼저 예열을 해놔야 돼요. 그래야지 이따가 바로 쓸 수 있습니다. 아까 다져놓은 소고기를 넣어주시고요. 어, 양파도 넣어주시고, 네, 잘 볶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파프리카 파우더를 넣어줍니다. 파프리카 파우더를 좀 넣어주면은 확실히 풍미가 조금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. 또 파프리카랑 먹는 거기 때문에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다진 마늘을 두 큰술 넣어주시고, 네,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줍니다. 네, 그리고, 어, 잘 볶아주세요. 들들 볶으면 기분이 좋습니다. 저는 맨날 들들 볶이거든요. 그래서 이참에 한번 들들 볶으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킥인데, 어, 토마토 소스를 어, 넣습니다. 토마토 소스 한 종이컵 반 컵 정도 넣으면은 딱 맞을 것 같고, 어, 파슬리 가루를 또 같이 넣어주세요. 뭐 많이 넣어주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한 번 더 들들 볶아주세요. 보글보글 보글보글 잘 볶이고 있습니다. 이 정도까지 이제 속재료에 들어갈 그 양념을 마무리 해주시고, 아까 썰어놓은 파프리카, 어, 이 등분된 파프리카에 이 속재료를 넣어줄 겁니다. 그래서 수저로 꼼꼼하게 안을 채워주세요. 저 파프리카에 있는 하얀 부분을 조금 더 깔끔하게 제거를 하면은 요 속재료를 파프리카 안으로 넣기가 조금 더 수월합니다. 네, 수저로 정성스럽게 넣어주고요. 그 위에, 어, 치즈가루를 넣을 건데, 네, 저는 파르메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를 어, 갈갈갈 해가지고 마치 캔모아의 그 눈꽃 빙수처럼 눈꽃 빙수를 만들어 주었습니다. 네, 치즈를 올려주고 여기다가 한 번 더 슈레드 치즈를, 모짜렐라 치즈로 해도 되고 저는 슈레드 치즈를 양껏 올려줬습니다. 그래서 이미 오븐은 이백이십 도로 예열이 돼 있는 상태이고 여기 이제 오븐으로 들어가서 어, 이제 구워줍니다. 이백이십 도에서 이십 분을 구워주라고 했는데 잘 굽고 있죠? 굽히고 있죠? 어, 책에 분명히 이십 도 구우라고 했는데 십오 분 구웠는데 저렇게 다 치즈가 탔어요. 여러분은 십 분만 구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칼로 한 조각을 이제 이 등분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떨어진 치즈는 다시 올려주고요. 주룩. 맛있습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여러분도 해보세요. 그러면은 모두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